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멀리서 봐도 붉은 열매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서 보기만 해도 아주 눈이 맑아집니다. 바로 찔레 열매입니다. 오늘은 이 찔레 열매와 이 겨울철에 찔레의 뿌리, 그 약성과 효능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이 어린 봄철에는 어린 순은 나물로 해서 먹고 또 이렇게 전초를 약용을 합니다. 이 찔레 열매를 영실이라고 하는데, 이 열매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가지고 달여서 먹기도 하고, 또 가루 분말을 내서 먹기도 하고, 담금주 해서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달여서 먹을 때는 하루에 이 열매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붓고 물이 절반쯤 되게 약불로 달입니다. 해서 세 번 나누어서 식후에 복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뿌리도 달여서 하루에 삼 회 복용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 찔레나무 열매와 이 뿌리는 최상의 해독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에서 독초를 먹고 중독되었다든가 또 독성이 있는 나물이나 산 열매를 먹고 중독되었을 때 이 찔레나무 열매를 따가지고 오 내지 십 그램 정도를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설사를 하면서 소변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변과 소변을 통해서 이 독성이 빨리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해독 효능이 아주 강합니다. 또한 몸속에 쓸모없는 그런 오염된 물기들을 모조리 몰아내주는 그런 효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이 뿌리 또한 담금 술 담아서 먹으면 그렇게 약성이 좋습니다. 이 성분으로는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되어 있고 약성 효능이 좋아서 당뇨에도 좋고 특히 해독작용이 탁월하고 관절에도 좋고 신장염, 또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소변 분리, 또 부인병 질환 등에 아주 좋은 그런 약초입니다. 또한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아주 이 좋은 약초이고, 이 약초를 먹으면 회춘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몸이 날씬해지고 살결이 곱고 미인이 된다 했습니다. 또한 피부에 탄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좋은 약초가 됩니다. 오늘은 강력한 해독제이면서 회춘의 묘약이라고 하는 찔레나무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